악업에 찌든 건 지나칠 수 없지.
저리 꺼져!
소원을 빌어봐. 아플까요? 죄업의 기운 회개하라. 운명은 선택의 애군의 맹세.
동강명령
숨쉬는 느낌 기억해둬.
악한 악귀들 이 몸이 상대해주지!
명부의 심판에 따라 명하니 시왕의 칙령은 이곳에 쓰이리라. 헛! 야! 사태의 심각성을 모르나 보네. 아름다운 시절은 작별할 시간이야. 대신 심판한다. 무엇을 하고 싶어? 진정 기억은 수면 아래는 무한의 심연이야.
도망치지 마! 가자!
회개하라. 아예 다 죽여줄게. 헛! 운명은 선택이 아니야. 제대로 서 있어. 대신 심판한다. 고마워. 넌 좋은 사람이야. 명부의 심판에 따라 명하니 시왕의 칙령은 이곳에 쓰이리라. 무엇을 하고 불길의 상징.
항복해!
아, 아름다운 작별할 시간이야. 진정. 대신 심판한다.
용자는 두렵지 않다!
명부의 심판에 따라 명하니 시왕의 칙령은 이곳에 쓰이리라.
악한 악귀들 이 몸이 상대해주지!
애군의 맹세. 수면 아래는 무한의 심연이야.
저도 방해가 될 텐데.
가자!
제대로 서 있어. 작별할 시간이야.
그만 포기해. 회개하라. 숨쉬는 느낌. 헛! 야! 불길의 상징. 아직도 발표 대신 심판한다. 명부의 심판에 따라 명한 시왕의 칙령은 이곳에 쓰이리라.
무서워요.
도망치지 마. 가자.
진정. 애군의 맹세. 아예 다 죽여줄.
절대 안 돼.
끊임없는 여. 달이 비춘 진리.
승부처 우리다!